대한민국 창업시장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음식점 창업입니다. 혼자서 음식점 창업을 준비하기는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 어려움을 정성쿡에서 해결해 드립니다. 이십, 삼십 년 경력의 요리 명장들과 주방 설비, 인테리어, 디자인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여러분들의 성공 창업을 도와드립니다. 여러 티비 등 유명 방송 매체에서 소개된 정성쿡, 각 분야별 전문 요리 선생님들이 최고의 요리를 손쉽게 배울 수 있도록 교육해드리고 있으며 수천 명에게 전수한 그 검증된 레시피로 요리 교육을 해드립니다. 한식, 양식, 일식, 분식, 고깃집, 주점 등 각 업종별 다양한 인기 메뉴를 전문 강사로부터 일 대일로 상세하게 맞춤형 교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현장에 나가 창업자금과 업종에 맞는 매장 선정을 위한 상권 분석과 입지 분석을 진행합니다. 업종과 메뉴 특성에 맞는 인테리어와 주방 설비를 실제 매장에서 실측하고 예산에 맞는 맞춤형 인테리어와 주방 설비 구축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인테리어 공사와 주방 설비 구축이 잘 진행되고 있는지 현장 방문을 통해 중간 점검을 진행합니다. 메뉴 수강부터 오픈 일정에 맞는 전체적인 스케줄을 관리해드리며 내 매장만의 멋진 디자인을 만들기 위해 디자인 담당자와 밀착 미팅을 진행합니다. 매장 매출을 증대시킬 수 있는 마케팅 교육, 매장 경영관리 꼭 알아야 하는 세무교육, 메뉴 교육뿐만 아니라 원가 관리부터 메뉴 구성 잡는 방법을 교육해드립니다. 메뉴와 매장 특성에 맞는 직기류 구매도 담당 선생님이 동행하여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도록 도움드립니다. 디자인 담당자가 매장에 직접 나가 내 외부에 부착될 디자인물에 대해 현장 실측을 진행하고 그 확정된 디자인 작업물들을 간판 시공부터 내 외부 부착까지 도움드립니다. 오픈을 앞두고 담당 선생님이 삼 일 동안 현장에 파견되어 주방 동선 구성 및 마무리 점검과 직원 교육도 도와드립니다. 정성쿡 창업 프로세스를 통해 음식점 창업을 준비하여 많은 매장들이 성공 창업을 이루었습니다.
음식점 창업 경험이 없던 초보 창업자, 기존에 운영 중인 매장을 업종 변경하는 점주님들, 다른 업종으로 새로운 창업을 준비하시는 재창업 사장님, 수많은 분들에게 정성쿡은 신뢰와 믿음을 바탕으로 최고의 요리 선생님들과 외식 경영 전문가들이 여러분들의 매장을 대박집으로 만들어 드립니다.